엠엘비 인스타그램 캡처, 서울는 연합뉴스, 장현구 기자는 미국 프로야구 엠엘비에서 사십이 경기 연속 출루 행진을 벌인 추신수, 삼십육 텍사스 레인저스 가 엠엘비 사무국의 유월 최고 우익수로 선정됐다. 엠엘비 사무국은 사회관 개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인 인스타그램의 포지션별로 유월에 최고의 성적을 올린 선수를 소개했다. 추신수는 지난달 이십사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삼사칠에 출 루율 영 점 사육육, 장타율 영 점 육이일로 눈부신 기록을 냈다. 홈런 여섯 개 포함 안타 서른세 개를 쳤고 볼넷 스무 개를 얻었다. 추신수는 이일 시카고 화이트삭스와의 경기에서도 볼넷을 골라 오월 십사일부터 이어온 연속 경기 출루 기록을 사십이로 늘렸다. 올 시즌 주로 지명타자로 뛴 추신수는 유월에 는 좌익수와 우익수로도 출전했다. 엠엘비 사무국은 유월에만 홈런 열한 방에 이십사 타점, 타율 영 점 삼이육을 수확한 넬손 크루스, 시애틀 매리너스를 유월 위 지명타자로 선정하고 추신수를 최고의 우익수로 평가했다. 유월 위 투수로는 선발 크리스 세일, 보스턴 레드삭스과 마무리 어롤디스 채프먼, 뉴욕 양키스, 이 각각 뽑혔다. 폴 골드슈미트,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일루수, 호세 알투베, 휴스턴 애스트로스 일루수, 마이크 트라우트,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 중견수 등 각 팀의 보배들도 유월 올스타 팀의 한자리를 차지했다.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와이오유티유 점 비 슬래시 이케이일브이엠에이치엠디오엘와이 닫는 대괄호 케니나인 구영 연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일곱 시 오십육 분 송고.